육천, 칠천? 칠천칠백. 자, 포효 한 번 더 하고 이거 한 대 쳐 드셔! 어휴, 나 한 번 죽었었지? 이거 풀도핑 해가지고 얼마 뜨나 봅시다.
いい感じです。
근데 진짜 빨리 먹는 게 좋긴 좋아. 늦게 시작하는 것보다 일찍 시작하는 게. 뭐야! 만 이천?
頂戴します。
와, 미친. <laughs> 아씨. 딜 어마어마하구만. 저게 그게 터진 거지, 축공강.
お願いします。
축공강 안 터져서는 이 딜 안 나왔을 텐데. 빨리 나는 괴이 레벨을 빨리 올려야 돼.
守ってみせます。
너무 낮아. 괴이 레벨. 괴이 발파? 노비약. 아니, 노비약은 너무했다. 기본 비약도 못 먹어요? <laughs>
お願いします。
십삼 분이네. 빡빡한데. 잠깐 요놈 잡고 가봅시다. 노비약이 이렇게 시간을 많이 잡아먹게 돼. 비약을 먹으면 뚝딱 빨리 딜각을 잡는데 물약 먹다가 조금 빡세. 수락? 잠깐만, 요거 잡는 시간 연장해주세요. 십 분. 얘 잡는데 한 십 분 정도 걸리니까 요거 잡는 <laughs> 시간 연장해줘.
標的発見。
어허! 뚝배기! 두 번인가? 한 번이네? 아씨, 머리 방향 잘 잡고 있었으면 딱인데. 와, 이게 안 맞냐? 이것도 안 맞아? 이거, 이것도 위사 각인데. 미쳤다.
각이지!
最高のお供ですね。
아직 머리 안 깨졌지? 또 각이지? 아, 좋다. <laughs> 또 각인데?
お気をつけて。
아프지 마. 요것도 한번 해볼까? 해볼까?
ぶれるわけには。
다 해야 돼, 다 해야 돼. 그렇지. 요거지. 이 혈기가 있었으면 풀피가, 아예 국가가 안 됐구나. 어. 국가가 안 돼 있다.
いざ、逃がしません。
위로 갔어. 아, 시원시원하게 갔긴나. 어.
切れ味を戻します。
원래 얼음연성이 월드 때 처음 나온 거였는데 그때도 대검이한테 제일 조합이, 아니 궁합이 좋았던 거였죠. 최고였지. 사실상 대검을 위한 스킬. 아! <coughs> 자꾸 저 깜빡하네. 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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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어 됐을 때는 저 마지막 거 브레스 쏘는 것까지 있는데. 오, 오천 저거 터졌다. 축공각 각이야! 아, 맛있다. 크샬 뚝배기 겁나 맛있네.
助かりました。
이때 혈기가 있었으면 풀피. 혈기를 챙겨야 돼. 각인데 늦었어! 자, 요것도 각이죠? 근데 확실한 각은 아니야. 이거는 기도각이야. 그렇지. 각, 각, 각! 왔어! 해골 땄어.
삐다! 자, 요번에 끝나겠다.
最高のお供ですね。
어. 빨리 잡혔네. 참이 잘 들어갔어요. 참모아가. 응. 끝! 야, 되게 빨리 잡혔는데?
やりました。
몇 분이냐? 확실히 딜이 지금 겁나 올랐어. 대검이 미친듯이 올랐어. 어. 백칠십삼 렙인데
頂戴します。
시원시원하게 잡혔네요. 아. <clears throat> 수면 대검 써도 되죠? 아, 근데 지금 현재 대검 저 뭐야 제일 좋은 게 요거랑 저거예요.
お願い します。
그 뭐지? 나루가? 나루가 정도가 좋을걸? 저 축적시 공격 강화, 축공강 그거랑 이제 해가지고 하면 궁합이 좋아갖고 얼음 연성까지 딱 넣어서. 근데 나루가보다는 이게 더 나아. 왜냐면 나루가는 저거 못, 못 넣으니까 백룡장식품 이짜리 못 넣으니까.
よしよし。成し遂げました。
어. 그런 것 같아. 지금 라비나 딜 겁나 많이 올랐어. 라비나 때문에 더 빨리 잡혀 훨씬. 대검 거의 딜이 이십 퍼센트 오른 정도야. 참모아 딜이 거의 이십 퍼센트 정도 지금 더 올라져갖고.